예. 그래서 손흥민도 영입했겠다. 아, 바로 라보 플러스 오 손흥민 윙어, 그 다음에 라보 플러스 오 받는 어, 아르연 로번. 예, 뮌헨 또 이제 뮌헨의 굉장히 할아버지도 굉장히 잘하는 남자. 예, 양쪽 윙이 라보예요. 네, 요거 믿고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아, 향수병 때문에 좀 떨어질 것 같기도 한데, 예, 유지해볼게요. 음. 자, 바로 갑니다. 자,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자, 따봉 터치클릭 위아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음. 팔카 지리고의 딜이죠? 아, 뭐야! 아니, 뭐, 강등 매치에서 전설이 백십이 점을 만나고 지랄이야. 아, 뭐, 강등 당하라는 거야. 뭐야, 이거. 아, 뭐야, 발락 금카는 또 뭔데, 스박. 아니, 나 스박, 발락 금카를 어떻게 막아, 장결이로. 장결이를 어떻게 막아. 아, 미치겠네. 개오바야, 진짜. 아이씨. 자, 일단 해볼게, 일단 해볼게. 의외로 제가 또 의적이기 때문에, 예, 이런 저, 굉장히 저, 잘하시는 분들한테 강합니다. 예, 형 승부차기만 일단 가봐요. 일단 해볼게. 잘 봐. 자, 보여줄 테니까, 뭐, 내기 있어, 이렇게. 벌써. 형, 빨리 월클 A로 오세요. 좀 가고 싶긴 하다. 어, 약간 좀 생각나네. 예, 월클의 그 향기, 갈치 냄새가 생각이 나네. 화질 개 좋네요, 형. 화질은 좀 끝내주죠. 음. 자, 우리 흥이 믿고, 어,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자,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따봉 터치클릭 위아래 좀 잊지 마시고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자, 일단 첫 경기 바로 간다. 음. 피방에서 하면 렉 걸리는 그런 지금 버그가 아직 안 고쳐져가지고 피파가. 자, 접고 주고, 어, 싹 주고, 싹 접고 위에 줄까? 자, 주고 루카토니가 딱 연결하면서 아르이언 로번 제껴버릴까? 조져버려! 제트디로 까비. 아, 이 끊기는 현상 언제 고쳐주지? 요번 목요일 패치 때 좀 기대 좀 해봐야겠네요. 네. 이 끊기는 현상 굉장히 심해가지고 피파 온라인 쓰리 좀 피씨방에서 끊기는 현상 좀 고쳐주세요, 진짜. 미칠 것 같습니다. 에? 렉만 아니면 진짜 이겨버리는 건데 지금 이거. 자, 전설 에이와이 경기 잘 막아야 돼요. 음. 자, 발락 금카입니다. 저거 조심해야 돼요. 자, 일부러 좀 끊, 끄, 저 뭐야, 끌어내야 되는, 수비 끌어내야 되는 움직임. 오케이, 좋았고. 손흥민. 자, 패스 주고, 장결이가 다시 한번 손흥민한테 연결해주고, 큐떡 바로 연결할까? 크레스포 잡아버릴까? 까비.
방송 렉 아니야. 피파 렉이야, 피파 렉. 음, 피파 자체 나도 똑같아, 지금 렉 걸려. 이제 피방은 렉이 걸리더라고, 지금. 이 현상이 있어, 지금. 미치겠다니까? 음. 투두도 끊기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자, 스케줄 신청은 퍼플이한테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예, 퍼플이한테 보내주셔도 되고, 카톡 빅윈도 됩니다. 자, 주고, 사네티가 연결할까? 자, 의외로 안 밀리지 않나요, 여러분들, 지금? 야, 의외로 안 밀리, 안 밀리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자, 올릴까? 자, 때려버릴까? 루카토니? 까비? 루카토니? 루카토니? 루카토, 루카토니! 씨발! 자, 잠깐만, 다시 뒤에 주고, 다시 주고, 위에 줄까? 까비. 아, 루카토니 이거 안 때렸어, 왜? 자, 전설의 상대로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좋아요. 음. 자, 차범근 막으면서, 부드럽게 들어와봐. 자, 막아주고. 자, 막아주고, 오케이. 좋았어. 잘 막고 있고. 자, 잘 막아주고, 막아주고. 어. 자, 앞으로 뛰나가지 말고, 이디 누르지 말고, C 누르면서 C. C, E, C. 자, 굴리트 조심해야 되고. 자, 크로스 조심해야 되고, 크로스. 올라오는 것을 사네티, 까비. 장결이 걷어내. 포그바 걷어내. 오케이. 자, 일단 걷어내. 지렸어. 잘 버텼어. 오케이. 야, 안 사, 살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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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음. 자, 여러분들 게임 좀 집중 좀 할게요, 잠깐. 예, 채팅만 잠깐 못 보고 있는데 여러분 이해 좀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강등 매치 아닙니까? 그것도 전설 만났어요, 지금. 예, 위험한데. 막아버려! 아, 뭐냐? 아니, 앞에 수비가 있는데 왜 들어가? 개사기야. 앞에 수비가 있는데 굴리트 슈팅이 왜 들어가냐고. 개사기야, 개사기. 역시 굴리트라고? 그러니까. 아이씨. 앞에 수비가 저 마크하고 있는데 어떻게 저게 들어가냐고. 개사기야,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자, 손흥민 뺏겼고. 자, 오신 분들은, 네. 자, 경기 보시면서 따봉 터치를 위아래 좀 부탁드릴게요. 자, 나가고, 오케이. 로번이, 크레스포 다시 여기 줄까? 여기 줄까? 다시 줄까? 아, 뭐야? 걔 늦게 엔진이야. 방금 씨발 크레스포한테 공 가고 있었잖아. 자, 또 끊기고 있는데 잠깐만요. 예, 음. 어떻게 저기서 끊냐? 자, 잘한 건 전 인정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방금 거 좀 아쉬웠습니다. 자, 베켄바워. 자, 차범, 오, 부드러운 드리블. 자, 요런, 저, 요런 거 다 막아주고 있거든요. 좋아요. 자, 좋아요. 로번, 아르연 로번, 아르연 로번. 어제 뮌헨에서 굉장히 잘한 남자 아르연 로번. 피케이 만들어낸 남자 아르연 로번, 아르연, 아르연 로번 크로스 올릴까? 손흥민! 아씨. 아, 왜 헤딩을 해? 패스해야지. 아하, 스바. 잘하면 저 동점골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좀만 좀 힘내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자, 막아줘. 굴리트 막아버려. 루드 굴리트 제일 사기야. 막아버려. 굴리트 오케이. 자, 자, 뛰 나오지 말고, 뛰 나오지 말고. 어, 자, 클라이 조심하고. 어, 확실히 드리블이 좋아. 역시 전설 A다 보니까, 전설 A, 그냥 A도 아니고 전설 A 백십이 점. 랭커다 보니까 굉장히 잘해요. 음. 강등 매치에서 이런 걸 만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오반데. 오! 아, 씨. 형, 질만합니다. 잘하잖아, 근데, 그지? 상대편이. 렉 걸리는 거 피파가 렉 걸리는 거야, 피파가. 음. 피파 자체가 렉 걸리 큰일 났다니까, 이거, 이거. 어. 자, 루카토니, 손흥민 접고, 접고, 위에 주고, 다시 위에 주고, 다시 여기 주고, 앞에 줄까? 손흥민, 아, 뭐야! 저 부분에, 저, 저 부분에서 왜 저 공을 흘릴까? 자, 여기서 막아주고요. 자, 발락이 들어올까? 에, 자, 막아볼까? 자, 좀 위험한데? 잠깐만. 오케이, 게이드. 자, 한 번만! 아, 슈바. 자, 일단 여기서 로버노 헤딩할까? 아, 발락 금카 너무 세고. 막아, 막아. 진짜 딱 한 번만 진짜 기회 왔으면 진짜 막, 지금 막고만 있긴 한데, 너무 잘하시는 분이어가지고. 한 번만 기회 왔을 때 딱 하나만 살리면 저 피케이까지 가면 개이득이야. 아, 미치겠네. 진짜 거짓말하라고 너무 잘하네. 아, 자, 중앙, 중앙! 아, 아, 아! 오케이. 이렇게 소리 질러주면 여러분 막을 수 있죠? 예. 제가 이, 입으로 초음파 쏴서 공 옮겼죠? 장결이 헤딩. 야, 살려. 살려, 흥민아, 흥민아! 이거. 아, 왜 그게, 흥민아! 자, 오케이, 오케이. 아, 왜 뒤로 빠져, 이씨. 걔 망쳐난 새끼네. 어, 거기서 왜 뒤로 빠져? 그냥 바로 그냥 돌아서서 잡으면 되지. 오케이, 빼고. 마지막 찬스. 마지막 찬스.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근데 오히려 다행이야. 왜냐면은, 이분을 만나서 오히려 다행인 게 뭐냐면, 이분처럼 빡센 상대 만나고 나서 그 다음 판은 되게 쉽게 느껴지거든. 자, 이번 판 졌어, 오케이? 인정. 음. 인정! 인정, 잘해, 인정. 인정. 이분 인정하고 다음 판에 이기자. 어. 인정, 어, 인정. 알아서 잘하니까 그만 끝내면 안 될까, 선생님? 예? 공 개 싸보지게 노리시네. 이따 걷어낼게요. 아우, 짜증나네. 음. 피파의 오지입니다. 음, 자네티가 카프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자네티 좋지. 아, 일단 강등 아니에요. 일단 한 판이에요. 첫 판이에요. 탈출할게, 손흥민으로 깔끔하게. 음. 잘 가라니. 자, 바로 갑니다. 초이 짜이민이 어서오고.
키퍼 안 바꿔요. 반대사가 좋은데 왜. 자, 요번에는 아, 뭐 또 전설 B를 만나냐. 미치겠다. 아니, 유저가 없냐? 전설 C 유저가? 아니, 뭐 전설 A, 전설 B야 이번엔. 전설 B 이 고비 못 넘으면 강등인데 돌아버리게 하네 진짜 또. 제발 이기자 제발. 자, 아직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여러분들. 음, 자, 일단 갈게요. 이겨볼게요 여러분들. 좀 캠 좀 끄고 좀 집중 좀 해가지고 이길게요. 아, 너무 빡치네 지금. 음. 상대 또 일 군 스킬하고? 어, 아, 미치겠다니까 진짜. 일 군 스킬은 괜찮아 근데. 음. 이분 마이디리가 씨디엠이네. 사일일사 쓰시고. 굴리트 없었으면 좋겠는데 굴리트 컴뻥이네. 너무 짜증나네. 크레스포 저 죽어있고, 베론 일단 넣어놓고, 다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뉴님. 자, 포그바 체력 없고, 베론 넣어놓고, 아, 크레스포 자리는 들어갈 애가 아예 없네요. 큰일 났네요 지금. 에, 음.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에, 갑니다. 음. 어, 나라비, 나라바요 어서와라. 형 할 수 있어요. 화이팅! 할 수 있다! 요번에 입 털지 말고 좀 집중할게 진짜로. 떨어지면 지옥인 거 아닐까? 보여줄게 진짜 클래스를. 자, 천천히. 자, 천천히. 야, 뭐 공이 왜 굴러가냐? 뭐냐 이거? 잠깐만. 뭐야, 저 뛰어가는 거 누구야? 개빨라. 역시 인작이 실망시키지 않죠? 음, 개쓰레기입니다. 잘 막았어. 오케이. 아, 계속 뺄게 뭔데. 아이. 자, 불안해하지 말고 부드럽게 걷어내. 오케이. 야, 역습 살려야지 흥민아. 역습방 손, 역습방 손흥민. 오케이. 로번 로번 접고 손흥민 손흥민 개인기. 아, 사네티 너무 빡세네. 자, 막아볼게요. 자, 차범근과 메르테사커. 자, 위에 막고. 오케이, 나이스. 자, 수비만 잘하면 돼. 오케이. 막으면 이기는 게임이야. 오케이. 크레스포. 토니 크레스포! 뭐야? 업사이드? 아씨, 집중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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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하자.
자, 이거 돌아서는 거 잘 잡아, 돌아서는 거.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돌아, 돌아, 돌아. 막아줘, 막아주죠. 막아주고. 자, 가운데 좁히면서 인자기 각 없고, 인자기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쓰레기고요. 대표 쓰레기죠. 크레스포 뛰어가서 잡니 혹시? 크레스포 설마 개사기 보여, 보여주니? 크레스포, 아, 스탐, 스바, 반칙? 반칙? 뭐야? 하, 자, 막, 막, 막고요. 오케이, 인자기 쓰레기 인정. 어, 인정. 잠깐만, 아씨. 야, 집중해. 인자기 쓰레기 인정, 어, 인정. 지렸고. 자, 크레스포, 그래, 그렇지! 뒤로 접어! 주고! 손흥민! 주고! 다시 손흥민! 손흥민 여기 사이드 열었고, 크로스 올리고, 루카! 다리! 나이스! 여러분들, 저는 잔류합니다. 예. 집중해, 집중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전설비 상대로 선제골 좋고요. 끊기는 거 여러분들, 제가 방송이 끊기는 게 아니라 이 게임에 끊겨요, 지금. 예. 끊기는 상태에서, 예, 상태에서 나오고 있는 거죠. 음. 빅윈이 집중하면 전설비 그냥 잡습니다, 여러분들. 예. 솔직히 전설 A, 아까 그분은 무리야. 하지만 이분은 가능해. 자, 집중해. 손흥민 수비까지 하는 손흥민, 같흥민, 우리 흥. 보여줄 남자, 우리 흥. 지렸고, 우리 흥. 개인기 하면서 뚫고 나오면서, 큐브 쓰면서 튀어나오면서, 오케이. 자, 막아야 돼. 집중해. 입 털지 마. 자, 수비해야 되죠. 오케이. 걷어냈고요. 다시 한번 베론이 주고, 주고. 크레스포 살짝 연결하고, 베론. 베론 스, 딱 주고, 까비. 자, 수비만 해, 수비만. 음. 야, 일단 이거 넘어가야 된다. 수비만 해, 수비만. 수비만 개빡세게. 수비, 수비. 수비. 자, 수비 집중력. 오케이. 인자기 쓰레기 인정, 어, 인정. 자, 크레스포. 좋았어! 여러분, 후반 잘 막아볼게요. 손흥민 십육 금카요. 음. 손흥민 윙어가 좋아요. 피방이 보정이 있잖아요. 뭔 소리야, 그거는. 피방이 보정이 있다니 처음 들어보네. 피방이 보정이 있다고? 자, 빡게임. 그렇지! 그냥 바페 다시 한번 바페 칠까? 어? 다시 한번 바페 치는 척 하면서 개인기로 조져버릴까? 다시 한번 바페 치면서 한번 접을까? 손흥민 개인기 지릴까? 잠깐만. 스탑 너무 빡셌고, 잠깐만. 자, 역습 찬스 위험하고 스탑 뛰어나온다. 뭐냐, 이거. 오케이, 코시엘리 따라가고. 자, 여기 바로 메르테스 아커로 막을까? 메르테스 아커, 오케이, 지렸고. 음. 가서 스무스하게. 공 뺏기지 말고. 점유율 축구. 마치 전성기 바르자. 마치 전성기 티키, 타카, 티키, 타카, 티키, 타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큐에스 그만 눌러, 이제. 뒤로 한번 가면서 티키. 이따가. 좋았어. 지금 흐름 좋아. 공 돌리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 이거? 티키타카죠? 티키. 자, 큐브 쓰면서 뛰어가다가 그냥 후려버려! 가비. 좋았어. 코너킥 얻어내고. 음. 스탐 가격 구십억인가? 예. 자, 올라오고 루카토리 가비! 자, 베론 잡고 티키. 타카. 역시 한번 접어주면서. 좋아요. 할 수 있다를 보여줘야 되죠, 지금. 큐떡 살짝 찍어버릴까? 크레스포 뛰어갈까? 크레스포? 느려요! 하, 스바. 여러분들 좀 그거 하겠습니다. 음. 잔류하겠습니다. 나가리! 실수 나오죠? 자, 뛰자! 그렇지! 계속 뛰어! 그렇지! 그렇지! 왔다! 올려! 그 다음에 크레스포! 나이스! 이겁니다. 여러분들. 전설비 별거 아닙니다. 할 수 있다! 어, 어, 큰 그림에서 오고. 음. 자, 크레스포 오케이. 압박 좋아. 음. 야, 근데 아까 전분이 너무 잘했어. 그래서 이분이 좀 상대적으로 쉬워 보이긴 하는데 일단 집중할게요. 순식간에 두 골 먹는 거 일도 아니니까. 집중해, 집중해. 돌아선다, 돌아선다, 돌아서지, 돌아서지 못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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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왜 이렇게 끊겨, 왜 이렇게 끊겨. 오케이, 오케이. 자, 상대방 실수 오졌고. 자, 자, 다 왔다, 다 왔다. 음. 온, 오늘도 간신히 살아남는 비겟이라고요? 어, 살아남는 게 중요하죠. 음. 자, 베론, 짱결이. 로번 접고, 아리언 로번, 로번 옹이죠? 로번 옹, 오케이. 뭐야, 우리, 우리 거 아니야? 자, 상대방 일곤 스케 컴뽕 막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 야, 상대방 좀 대리야? 못하는 거 아니야? 상대방, 여러분들? 대리를 올렸나? 아니, 좀 많이 못하는 것 같은데? 이상한 실수가 많이 나와. 원래 전설비면 저 정도 실수가 안 나오거든? 이상한데? 그죠? 긴장했다고? 상대방이? 여기서 A 패스요! A 패스! 사이드 세인지 지렸고 손흥민 잡고 나서 자신감 있으니까 따닥! 하면 안 되겠다. 하면 안 되겠다. 아, 자신감 생겼는데 안 되겠어. 어, 자, 코시엘리. 자, 저기 메리트 사커가 어차피 지키고 있으니까 상관없습니다. 메리트 사커 여기 지키고 있죠? 메리트 사커. 자, 이겼어! 예, 좋았어. 음, 아주 좋았어. 자, 형처럼 팀빨로 올라온 것 같아요. 야! 팩트 폭행하지 마, 임마. 팩트 폭행을 하고 있어. 자, 다음 바로 땡겨서 바로 그냥, 예, 잔류할게요. 예.
자, 간다! 누구야, 이번에 들어와. 누구, 아. 아니, 슈바, 강등 매치 세 판에 전설 A 백십이 점, 어? 전설 B 육십오 점, 그 다음에 전설 A 오십구 점 붙여주는 게 스바람들이지. 말이 되냐, 여러분들, 이거? 아니, 강등 당하려고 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비슷한 사람을 안 붙여주고 더 높은 사람만 붙여. 아니, 개같네, 진짜. 아, 뭐야, 씨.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너무 짜증나네, 진짜. 아, 미치게 하네, 진짜, 정말로. 자, 일단은 뭐 해야지, 어떡하겠어, 일단. 아, 이분 왠지 잘할 것 같은데. 아이씨. 하, 자, 사네트 빼고 카푸 쓸게요, 카푸. 음. 일단 붙어볼게요. 어떻게 뭐, 공은 둥그니까, 예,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예, 공은 둥글기, 둥글기 때문에. 백승호. 아, 백승호를 영웅이 빼고 일단 넣어놔. 음. 아, 근데 영웅이도 쓸 것 같은데. 예, 일단은, 에, 데일리 알리 빼고 넣어놓을게. 음, 남자답게 보여주라고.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써보고요. 가보고, 가보고요. 음. 근데 어떻게 전설 A를 붙여? 아, 전설 A를 지금 두 번이나 만났잖아. 빅윈이 평소에 패기 있는 모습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쌍인이 어서오시고요. 네, 오십분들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강등 매치 일단 탈출하고 본격적으로 스케줄 달려볼게요, 여러분들. 아, 근데 전설 A는 진짜 잘하던데. 아, 아까 전설 B분은 이겼지만 어떻게든. 자자자자자자자자, 벌써 위험하다, 벌써 위험하다. 어. 와, 슈바 겁나 잘쓰다. 와, 개 잘한다, 슈바. 큰일 났다. 개 잘해. 아, 개 잘하는데? 아, 개 잘하잖아, 슈바. 너무 잘하잖아, 이거는. 야, 이거 어떻게 이거를. 어, 개 잘하네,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이거 좀 운이 없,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니, 할 수 있다. 할 수 있긴 뭐가 있어! 아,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아니, 강등 매치에서 진짜 전설 A 붙이는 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건데, 진짜. 지금 내가 하나 걸 수 있는 희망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하나 걸 수 있는 희망은 이분이 나를 무시하는 거야. 날 무시해서 방심하는 거지. 방심했다가 딱 털릴 수가 있거든. 음. 지금 그걸 보고 있어요. 큰 그림. 아, 수비하는 게 다르네, 아예. 아, 미치겠네. 아까 그분은 빵빵 열렸는데.
열렸다. 야, 가자. 때려! 왜? 제끼고! 아, 스매시! 이래 다시 안 올 기회를 날리다니. 자, 할 수 있어? 어. 아, 그걸 반대로 쳐야지. 아, 멍청한 새끼야. 아, 슈바, 진짜 멍청한 새끼가. 아, 너무 당황했네. 아이씨. 접고. 아, 자, 집중해! 한 골 더 먹히면 그 순간 끝난다. 아, 잘한다. 드리블 잘한다. 짜증난다. 아, 짜증나. 오, 짜증나. 자, 가고. 자, 단순하지 않은 흐름으로 가야 돼. 예, 요런 흐름. 장난 아닌 흐름. 이런 흐름. 이런 흐름. 이런 흐름에서 큐떡 갑자기 찍을까? 소름이 우리 형이가 끝내줄까? 접으면서, 아! 어, 우리 형 장난 아니야. 사네티 찌발랐어. 오케이, 주고. 큐떡 주고. 자, 완전 사이드 열어. 자, 일단은 뭐 한 골 차이는 괜찮습니다. 예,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잘 막을게요. 예, 음. 아우, 걔 드리블 정말 잘하네. 짠나게. 오케이. 야, 키퍼 나온 거 보고 찬 거 봐. 극혐. 아, 토니야. 느렸다. 아이씨. 아, 자, 이분 누구, 이분 저 누구 컴퓨터 전원 좀 끄고 오시면 안 됩니까, 여러분들? 예. 이분 저 피씨방 근처에 사신 분 없나? 이분 피방 전원, 저 컴퓨터 전원 좀 끄고 오면 안 돼? 진짜 잘하긴 하네. 잘한다니까? 어, 나가나? 어? 나가나 혹시? 여친 크리? 택배 크리 혹시 안 나가시나? 제발 나가. 아, 근데 전설의 일을 두 번 만나는 거 너무 오버한데, 강등 매치에서. 빅윈 자기한테 맞는 물에서 노래해야 하지 않겠어? 뭔 소리야, 임마. 아, 내가, 내 물이 여긴데. 어, 카카이 어서 와라. 음. 근데 진짜 전설 A들은 잘해요. 예, 전설 B까지야 뭐 어떻게 운 좋게 올라갈 수 있다 쳐도 전설 A들은 잘합니다. 네. 음. 전경님 어서 오시고. 야, 왜 안 하셔? 어, 진, 진짜 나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 튕기는 거 아니야? 제발. 제발. 간절히 원하면 이루.
아, 왜? 아, 뭔 엿 같은 패스야, 저거는 또. 아이씨. 야, 진짜 잘하지 않냐? 와, 개 잘해. 슈발, 이런 사람을 만났어. 강등 매치에서. 매칭 시스템 개쓰레기 아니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미친 개 잘해! 내가 볼 때 이분 지금 여기 점수도 원래 이 점수대가 아닌 것 같은데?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원래? 아, 나 따위한테 이런 분을 왜 붙였어? 아이, 돌아버리겠네. 매칭 시스템 쓰레기인 건 인정. 진짜로. 아, 수비도 잘해. 음. 자, 일단 걷어냈어요. 그래, 거의 깡패인데, 깡패? 이건 거의 뭐 프로축구와 중학교 축구에 저 거의 그 정도 차이인데, 지금 이거. 하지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보여줘야 된다! 할 수 있다! 전설에 찍었던 남자, 최고순위, 랭커 십 위였던 남자, 비제이 빅, 윈, 크게 이기는 남자, 상대방의 허리를 찌르는, 예, 이런 패스 좋죠? 상대방의 그 다리, 다리를 이용해서 패스 좋았고, 자, 그래서 한찬이, 한찬이 뺏어내면서, 한찬이 접어내면서, 패스 주면서, 조작! 아! 깬지 반자. 안 그래도 만게임인데 등급 없이 만나야 잘 만나지. 뭔 소리야, 그게? 등급 없이 만난다니. 자, 루카토니. 자, 로번. 로번. 자, 팀빨 이용해, 팀빨. 팀빨 이용해서 큐브 쓰면서 팀빨 이용해서. 안 되네. 노련하네. 노련하게 딱 기다렸다 뺐네. 음, 원래 한번 휘둘리는데. 예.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 가능하잖아, 지금. 아, 미치겠네. 공 어디 갔냐? 아, 맨날 내가 반칙이래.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와, 저 드리블로 저걸 다 뚫어버리네, 씨. 아, 지금 멘탈 반쯤 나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저. 음. 너무 능욕을 하시네, 드리블로. 아이씨. 자, 손흥민, 위에 주고, 밑에 주고, 큐떡 주고. 야, 하나 왔다. 진짜 왔다. 이거 넣어야 된다, 이거. 아이, 진짜, 씨발, 진짜 너무 잘하네, 진짜 수비를. 뭐, 낚일 생각이 없네, 아예 그냥. 아, 잘한다. 야, 이분 첫 번째, 첫 번째 분도 다 잘하는 것 같아. 와, 리스펙! 잘해. 어. 그래도, 어, 짜증나게 지진 않아서 다행이다. 아, 아.
잘해, 잘해. 아. 그냥 나보다 못하는 사람한테 진 것 같은 기분이면 좀 엿같긴 한데, 에, 그래도 잘하는 사람한테 찌발리니까 그나마 낫네요, 마음이. 음. 차라리 완벽하게 져서 짜증나게 지진 않았잖아. 아다리 걸려서. 어. 좋았어. 메리트 사커 네가 뺏었으니까 우리가 이긴 거야. 한 골만? 아, 리스펙! 잘하네. 에. 형 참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와. 음. 자, 일단 패승패인데요. 예, 아까 채팅방에서 어떤 분이 패승패라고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예, 그분 블랙하겠습니다. 예, 예언한 것 같아서. 음. 삼 대 영 지리고요. 오지고요. 아, 근데 잘해. 근데 상대방이 잘하시는 분이 만나가지고. 어, 음, 음. 아, 빅윈 방출이 어서 오고, 어, 모모짱이 어서라. 음, 팀은 뭐 이렇게 짜봤는데, 이렇게 짜고 있는데, 일단 뭐, 바뀌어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예.